지금 우리 국민들이 바로 보셔야 될 거는
예.
아, 미국에서도 지금 벌어지고 있고 이 선거 부정을 갖다 지금 찾아내는데, 아, 우리나라도 김대중 때부터 이것이 시작이 되어서 철저하게 중국 공산당의 그 발구발에 지금 짓밟혀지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
음.
어? 그리고 아, 대표적인 게 지금 저거 아니에요. 국민의힘당에서 장동혁이더러 사과해라. 어?
아, 내랑 개- 그 계엄한 거 사과해라?
사과해라. 어. 그, 그게 결국 뭐냐면, 응?
헐. 네.
중국에게 포섭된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 안에.
어.
네.
예를 들면 지금 그 얘기를 떠드는 자들은 뭐냐면 한동훈과 이준석 이런 찌끄레기들을 다시 불러들이겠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이 잘못됐으니까 사과해야 된다. 이게 결국 뭐예요? 한동훈이를 합법적인 공간으로 불러들여서 한동훈이 쪽에다가 당권을 주고 다시금 지들이 뭐 재정비해보겠다 이런 생각인데, 이제 그거를 갖다 정신없이 떠드는 뭐 어린아이들이 몇 놈 또 있잖아.
음. 근데 그게 계엄 사과를 촉구를 하는 것 자체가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탄핵 얘기하고 있지 않나요?
어? 음, 음,
근데 계엄을 사과하면은 이재명 당연히 이 정부의 정당성을 인정해 주는 게 되는데 말이 좀, 예, 안 맞는 것 같네요.
응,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쟤네들이 좀 정신 나간 애들인 게, 어?
예.
지금은 불법 탄핵이 진행이 돼서 나라 이렇게 망가졌다.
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프레임에 지금 밀리는 건데, 여기서 뭐라고 대책을 해야 되냐면, 야, 봐.
증거 조작 그쪽으로 가야죠. 예. 그러니까, 예, 예.
문재인이도 국가의 중요한 자산을 갖다 유에스비에 넣어서 북에다 넘겼잖아.
음, 음,
결국 민주당 세력은 바로 북의 대남 공작기관의 지령을 받는 하부구조다.
음, 음,
얘네는 전부 다 북한 노동당의 일부분이야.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바로 북쪽의 지시도 받고 또 자발적으로 북에 충성을 하면서 윤석열 정권을 갖다가 불법으로 엎어먹기 위해서 지금 이 짓을 한 거야.
네.
이 프레임 대 프레임으로 맞서서 싸워야 되는데,
네. 아니, 그것도 있고, 월북몰이 이번에 판결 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사실.
어, 그럼.
문제 됐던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당이 왜 저러냐?
예.
벌써 이천구 년도인가요? 당시 그 이명박 정권 때인데, 어, 그때 북, 북경을 찾아가가지고 중국 공산당과 업무교류 협약서를 맺어.
음, 음, 네.
거기 내용을 보면은 기도 안 차는데, 어, 지금 일, 그 계약 파기가 못 되게, 안 되게끔 돼 있어. 근데 그게 부족했는지 이천십오 년도에 차얼 학회랑 또 업무교류 협약을 또 맺어. 아니, 그러니까 미국의 공화당 내지는 미국의 씨팩 같은 그런 조직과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절차적인 정당성, 민주적인 선거제도도 없는 중국 공산당하고 무슨 업무 교유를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국회를 구성하고 있는 국민의힘이나 민주당 애들은 거의 대부분이 중국 공산당이 뿌린 공작금에서 다 전염돼 있다고 보셔야 돼.
음.
지금 국민의힘이 자유우파 보수정당이 아니에요. 중국 공산당의 지령을 받는 하부구조라고 생각해야 되고, 지금 만약에 윤 어게인 윤 어게인 하잖아요. 거기도 보면은 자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윤 어게인 진영에 이상한 애들이 있다.
윤 어게인 떠드는 그 진영 안에도 원래 문골 오소리 같은 문빠이들이 들어가서 그 짓을 하고 있다니까.
아, 네네.
그래서 이, 이, 이 프레임을 깨는 거는요, 지금 뭐, 뭐 계엄사가 저런 망언을 갖다가 들을 가치도 없고, 중요한 거는 민주당이 불량 세력이고 친중 친북 세력이라서 이렇게 문재인이가 유에스비도 북에다 전달했다.
근데 뭐, 제, 예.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 변호인단들이 해야 될 일이 뭐느냐. 지금 무슨 뭐 그 프레임 틀 속에서 내란이 아닙니다, 이 얘기를 할 게 아니고, 야, 내란은 니들이 한 거 아니야. 대표적인 사례, 문재인이가 이런 간첩질 했잖아. 그리고 당시에 금융감독원 이런 데서 그렇게나 많은 돈을 달러로 바꿔서 해외로 빼는데도 조사한 게 없잖아.
음, 음, 음. 네.
어? 이런 얘기 통해 가지고 그 프레임 틀을 박살을 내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안타까운 게 뭐 송진호 변호사나 뭐 윤갑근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 윤석열 변호인에 들어와서 애쓰고 고생하는 거 아는데, 사실은 이 프레임을 깨버리려면 니네가 친북 세력이고 니네가 북의 지시를 받는 세력이고 당연히 너네들은 인터폴의 조사를 받아야 될 대상들이고 니네는 유엔의 제재를 받아야 될 대상들이고, 어?
네.
특히나 행정명령 일삼팔사팔, 어? 외국 세력들이 선거에 개입을 부정으로 불법으로 했을 때 그날에서 온갖 종류의 처벌을 갈 수가 있단 말이죠. 이 얘기라고 나와야 되는데 저 국힘당 애들은 정신이 없는 거야, 아직도. 어?
네.
뭐가 중요한지. 그러니까 태극기 세력, 우파 애국 세력을 갖다가 한 줌도 안 되는 쓰레기 집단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한동훈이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지. 응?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이 그 소위 국힘의 당원이라는 분들도요, 어? 정신들을 차려야 되는 게 저런 식으로 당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의견을 묻고 해서 결정을 하는 상황인데도 지금 일부의 그 철딱선이 없는 애들이 지금 저 뭐 사과를 해야 된다.
음,
어? 어제 보니까 또 뭐 송언석 그 원내대표인가 하는 친구는 또 다 그 국회의원들한테 다 뭐 의견도 물어보고 있대. 젊은 애들, 저 철없는 애들.
음.
그러면 봐봐요.
네.
지금 한동훈이에 짝 붙어있는 뭐 한모식이 한지안가?
여자애 있어. 어?
비례, 네네.
걔 뭐 누구야? 김대중이 옆에서 그 평생을 따라다녔던 하나갑이 조카야.
음.
그 다음에 또 그, 그 장애인이지만 또 국회의원 하는 김예진가 있지.
김예진. 예, 예.
그 정말로 사리 분별 못하는 애들이 떠드는데 그런 애들 얘기대로 정말로 사과를 한다 그러면 저게 뭐가 되냐고요.
네. 그리고 저희 사실은 탄핵 팔 대 영 하고 조기 대선 전에도 저희는 얘기를 종종 했었던 게, 아, 이거 계엄이 국힘에서 잘못됐다고 하고 조기 대선 받으면은 절대 국힘에서 당선이 될 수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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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얘기도 여러 번 하고 했는데, 그 뭐 지금 그 거시기가 되고서 지금 그런 상황인데도 계속 계엄 사과를 촉구하는 거는 <clears throat> 이제 다음 선거도 뭐 말겠다는 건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계엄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가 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높아졌었잖아요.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그거를 까먹는 애들이 국힘당이라니까.
음, 네.
어? 그리고 김문수고. 아 진짜 승복이 형도 그러고, 어?
그 승복이 형. 승복이 형.
다른 똥강아지들도 그러고, 지들이 그나마도 그 정도 존립할 수 있었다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지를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윤 아웃이라는 거야.
네네. 네. 네.
어?
음.
단절하고 사죄된다.
네.
이거 지금 미친 애들이라고. 응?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윤 대통령이 재임 기간에 여러 가지 뭐 정책적인 문제들이 있었으므로 뭐 의료 문제도 그렇고 그냥 뭐 이렇게 냅둬도 상관이 없다는 생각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그렇고 지금 증거 조작 뭐 말도 안 뭐 위증했습니다 이러고 나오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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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거는 그래도 민주주의 국가에서 절차적으로 하자가 있는 거를 받아들인다? 그러면은 왜 나머지 국민들은 왜 어떻게 살 수가 있죠? 대통령도 그렇게 해서 예, 이상하게 해서 보낼 수가 있는데 예, 예.
그러니까 보세요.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국민의 투표로 당선됐죠.
예, 예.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인가 받았어요, 그때.
네.
윤석열 대통령 리짜이밍보다 영 점 칠삼 퍼센트 더 받아서 대통령이 됐어요.
음. 그렇죠.
자, 그럼 그 두 분이 대통령직이 됐다는 거는 국민의 상당 숫자가 지지를 하고 선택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 거짓말로 불법으로 좀 탄핵한 거죠.
음.
윤석열 대통령 탄핵도 마찬가지였죠.
네, 네.
그러면 의당 어떻게 돼야 될까요? 제 생각은 박근혜 대통령께도 나머지 잔여 임기를 다 채우시고 뒷정리를 해 주십시오.
음. 음.
해서 박근혜 대통령부터 순차적으로 그 지금 잘못된 부분들을 개정을 하고 혁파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작업이 끝나는 순간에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당신 못 채운 임기 동안을 맞아 더 드릴 테니까 음.
음, 네, 네.
당신 이걸 해서 바꾸십시오.
음,
어? 왜 그러냐면 그거는 어떤 뭐 입법부가 세고 뭐 지들이 다수당이라서 뭐 이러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표를 던져줘서 뽑히신 분들 아니야. 선출된 분들 아니야.
네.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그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분들의 명예가 회복이 돼야 돼요.
음,
그리고 그 회복이 되는 그분들의 자녀 임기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한술밥에 배부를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러나 바꿔나가야 되겠죠. 어? 그러면 이제 아, 최소한도 뭐 미국처럼 사 년제 중임제로 뭐 국민투표를 붙여서 뭐 개헌을 할 수도 있, 있을 테고, 그러나 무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불법으로 거짓으로 탄핵한 것이 절대로 용납돼서는 안 된다.
네, 예. 음,
지금 최순실 씨, 최서원 씨의 조카 장시호라는 여자애가 있는데 그 장시호가 한동훈과 그 일당들의 회유에 말려갖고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거짓 진술했단 말이야.
네, 네. 음,
근데 결국 그것이 지금 다 밝혀지고 있잖아요.
음,
장시호가 거짓말을 했고, 어? 그리고 그거를 한동훈이나 당시 특검에 있었던 그 누구야, 이규철인가 하는 애 있었어.
네.
어? 늘 와서 발표하던 애. 이런 애들이 지금 소위 검사랍시고 들어가서 회유를 하고, 심지어 장시호하고 진짜 그 입으로 좀 말하기 뭐한, 어? 애정행각까지 벌였던 놈도 있었다 그래, 거기에.
음, 뭐, 오빠 동생 하면서 뭐 그런 좀 친근한 관계였다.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거짓으로 지금 산을 쌓아갖고 박근혜 대통령을 갖다, 아니, 경제적 공동체가 어디가 있어. 그리고 묵시적 청탁? 그 전부 다 그 박영수를 비롯한 그 특검에 있던 그 자식들이 만들어낸 거 아니야. 그 보면은 그 특검에 있던 애들 지금 돈 받아 먹어서 걸린 애들도 있어요. 근데 윤석열도 보면 그거야. 박영수라는 특검, 응? 그 동성고등학교가 배출한 아주 악질 중에 악질인데, 그 박영수라는 자가 윤석열 검사를 갖다가 분명히 윤석열이는 나 이거 못해요, 안 합니다 얘기했는데 지가 계급 높다고 그냥 불러온 거야, 강제로 발표해놓고.
음, 네.
그런데 윤석열도 어떻게 보면 좀 바보스러운 데가 있는 거지. 또 시키는 대로 또 해. 왜? 검찰 조직이기 때문에.
음.
응? 또 중수부 선배고. 그 박영수가 이춘근 박사님하고 같은 동성고등학교 나왔어.
아, 동기 나이.
동기쯤 될 거야 아마.
아, 어.
어?
내가 그래서 동성 나온 형님들한테 내가 맨날 하는 얘기야. 어쩌다가 그 어? 그런 나쁜 놈을 갖다가 동문으로 뒀냐고 내가 맨날 뭐라 하는데, 어?
음, 네.
그러면 지금 와갖고 지금 보니까 그 태블릿 피씨가 가짜라고 지금 드러났단 말이에요.
음,
한동훈이 지금 깜빡하게 생겼어 지금.
네. 그 이, 이 태블릿인가?
어, 그래요.
장시호가 그게 좀 문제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뭐 단계 사건 있잖아. 당 게시판 사건.
음, 음. 아, 그것도 그쵸, 그쵸.
그, 그, 그것뿐만 아니라 이 지금 장시호를 상대로 해서 이렇게 거짓말로 조작한 이게 지금 다 드러났기 때문에 당시 그 특검에 있었던 그 이규철, 한동훈 이런 애들, 이원석 이런 애들은 나중에 그게 진짜 명명백백하게 다 이제 삼심까지가 대법원이 결정 나잖아요.
예. 네.
저놈들 지금 전부 다 인생 끝나게 돼야 돼.
네.
응? 그러니까 지금 뭐 온갖 뭐 법원이 그렇죠, 뭐 입법부가 그렇죠, 어? 또 뭐 대통령실도 그렇죠. 온 데가 다 지금 썩어서 그냥 이 썩은 내가 진동을 하고 있잖아.
음,
응? 그러나 이제 결국은 결국은 이, 이 썩고 이, 이 비린 냄새 나는 게 이제 다 걷어질 거예요.
음. 네.
예, 걷어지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러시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러고 당신들이 사람을 어떻게 잘못 썼는지 알 거 아니야. 박근혜 대통령 같으면 성균관대학교 출신들 많이 썼어. 그 성대들이 들어와가지고 꼴값 떨다 망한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음.
또 윤석열 대통령은 어, 서호남이라고 있었지.
서울대.
서울대 출신 오십 대의 남자들.
음, 오십 대 남자.
그런데 그 해당되는 게 누구야? 한동훈, 원희룡이, 최상목이, 칠십 대 뭐 한덕수, 어?
진짜 많네요. 진짜 많네요.
거기다 뭐 나경원이 같은 것도 있었고.
음.
그러니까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나머지 잔여 임기를 잘 챙겨서 나라에서 봉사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윤석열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 서울대 나오고 고시 붙은 이런 개쓰레기들을 또 쓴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내가 도끼 들고 쫓아갖고 내가 진짜 말려야 돼.
음. 네.